어, 현재는 어, 이 드롭 서브를 사용하는 사람을 제가 선수들 어, 중에서 또는 어, 클럽 대회에서도 본 적이 없습니다. 하지만 예전에는 이런 서브를 때린 사람도 있었습니다. 드롭 서브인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치는 이런 드롭 서브가 아니라 이렇게 칩니다. 이렇게. 자, 토스를 던지고 이 공을 위로 이렇게. 이런 서브 본 적 있어?
이 옛날 영상 봤어요.
이런 서브 본 적 있어?
옛날에 가르쳐 주셨어요.
아니 아니 그러니까 너희들 대회라든가 이런 데 갔을 때 본 적 있냐고.
아, 없으세요?
없지.
네.
이거는 옛날에 정말 그 어, 사십 년 전에 내가 봤던 서브야 이게. 아, 다시 <clears throat> 토스 포인.
이건 진짜 포인트.
야, 저거 포인이잖아. 어, 맞지, 포인.
맞습니다.
아, 토스. Oh yeah. 뭐든지 힘이 들어가면 서브는 안 됩니다. 토스.
오케이.
자, 이런 어, 언더핸드 드롭 서브도 있습니다.